저랑 놀아용. 저랑 놀아용. 저랑 놀아용.
당했습니다.
저랑 놀아용.
더블 킬.
저랑 놀아용.
사라집니다.
<laughs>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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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컷!
퍼스트 블러드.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설마 응수 쓰겠어? 미치지 않고서야? 그렇지! 자, 문제가 있어요. 이래도 top은 좆됐습니다. 잭스 같은 것도 괜찮았는데 하필 피오라요. 아, 엄마. 원래 이런 캐릭터들의 본체는 포탑이라고. 어? 이거! 요 새끼! 요 새끼! 이겼다! 아, 이지. 아, 이게 리신이 먼저 일로와! 그렇지! 요 새끼들!
처치했습니다.
요, 요 갓나 새끼들. 어우, 예, 어우, yes. 야, 눈 온다. 수고해라. 깡. 그렇지! 할 수 있어. 피오라를 이기는 거야. 리신만, 리신만 안 오면 이길 수 있어. 아, 리신이 왔나? 죽어. <laughs> 아, 아. <laughs> 어라? 그게 돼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너도 일로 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짱 까자 그냥.
처치했습니다.
이 싹퉁 바가지야. 맞짱 까자고. 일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일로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새끼야. 왜 개겨 왜? 음, 이제 졌다. 음, 심파자 나왔네.
깡. 깡.
적이 학살
응수 있냐? 깡.
적 더블 킬.
깡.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 진짜 족같았겠다 방금. 아유, 근데 우리 집도 왜 미드가 어디까지 열려있는 거야 이거?
생중
아, 이걸 안 들어와? 일로와. 아! 오, 광란 나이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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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왜 다 저기야 씨발.
Triple kill.
뭐야? <laughs> 뭐야? 아니 내가 세 명을 묶고 있는데 뭐야?
Pentakill. 마무리.
뭐지? 버그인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적을
그만해. 일로와.
더블 킬.
이 정도면 난 할 만큼 했다.
억제기가 곧 재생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이왕이면 맞아줘. 아, 아, 나, 나라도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야, 한 번만, 한 번만 착하게 살게. <laughs> 살, 착하게 살게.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아, 아, 응애.
패배.
야, 재밌다. 근데 쓰레쉬. 어, 괜찮은데 생각보다? 가자. 가자. 여기 누구 있다. 제라스 풀 썼다. 죽여. 컷. Good. 아, 이게 궁이 안 맞누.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후후후후후후. Q만 맞추면 이길 수 있다 이 말이다.
아, 얼건도 괜찮기는 하겠다.
얼건도 가봤는데 생각보다 평타 칠 일이 별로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봐. 평타 칠 일이 별로 없어 생각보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큐쿨 타임 모임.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끌어봅시다. 놀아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맛이지.
제압
일로와 일로와. 이 맛이야. <laughs> 한 번만 끌려봐. 는 못 벗어나. 그래도 꼴랑 템 요거 나오고 이게 완성되는 거면은 꽤나 가치가 있죠? 가난하네요. 일로와. 일로와.
쌀 중입니다.
어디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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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너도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laughs> 나랑 놀아야지. 자, 이게 어느 정도 속도인지 얘, 이걸로 보여드리면 감이 좀 오시거든요? 요런 느낌입니다. 평타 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게 일게임이야. 이게 우르프가 아니야 이게.
종말에 겨울 안 가면 진짜 만화가 거덜나겠네요.
종말의 겨울 안 가면 마나 없어요 이거. 그래서 종말의 겨울 필수임. 쉴드 효과도 있어서 꽤 괜찮아요. 바로 오겠는데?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날아오면 어쩔 건데. 바로 먹자. 캐시 충분하죠 딜은. 저랑 놀아용. 저랑 놀아용. 저랑 놀아용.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랑 놀아용.
더블 킬.
저랑 놀아용.
쌀 중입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랑 놀아용. 어, 바론을 못 먹었네?
제압.
음. 일단 걸렸고. 오른쪽 아래 카직스. 카직스 제가 견제할게요. 자이라 와서 져주세요. 자이라 와서 쳐주세요. 아, 저 누가 저것만 벗겨줬으면 좋겠네. 자이라 이쪽에 식물, 이쪽에 식물.
그렇지. 또 끌고 갑니다. 끌고 갑니다. 끌고 갑니다. 끌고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여기서 오, 죽겠는데? 뒤에? 쉴드! 이쪽에서 그랩! 땡기고 와우! 한번 한번 빠지자. 그리고 다시 끌어. 다시 땡겨. 다시 끌어. 다시 땡겨.
처치.
그 다음에 Q 쓰고 날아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시 날아가. 다시 땡겨. 랜턴 끌어. 땡겨. 이것도 끌어. 쉴드 한번 받고 한번 받고 한 번 더 끌어. 아, 까비. 혹한의 겨울이 야무지게 쌀렸는데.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진짜 이거 괜찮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우와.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씨, 쿨이 아직. 아, 이게 딜이 모자라네 그냥.
아군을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딜이 너무 모자라.
마무리.
확실히 내가 탱커라 결국은 내가 계속 이렇게 끈덕지게 물어주는 사이에 잡아주지 않으면 뭘 할 순 없어서 껄껄껄. 하지만 즐거웠다. <laughs> 아니 난 실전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패배.
스카너 탑도 하는데 뭐. 근데 재미는 있네요 아무튼. 재밌당.